오늘 말씀 가운데 38절로 40절까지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를 따르지 않는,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걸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짧은 구절 안에 우리라는 말이 세 번 나오죠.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참 정감이 넘치고 귀한 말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라는 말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우리, 우리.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라는 말을 많이 하죠. 참 이상한 거는 혼자서 말하면서 우리 아빠 그렇게 말해요. 그거 참 생각해 볼 만한 대목 아닙니까? 우리 집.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예? My mother라고 말하지, my house라고 말하지, 혼자서 말하면서 뭐 our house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Our country, 뭐 our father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누구한테 배웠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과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혼자서 말하면서, 개인이 말하면서 우리나라, 여러분 나의 나라 그렇게 말합니까? 개인이 말하면서 나의 나라 이렇게 말 안 해요. 우리나라, 우리 교회, 개인이 말하면서. 미국 사람들은 확실하게 그렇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떤지 제가 살펴보지 않았지만 아마 전 세계에서 이렇게 우리라는 말을 즐겨 쓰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게 아닌가. 내 나라밖에 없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째서 우리라는 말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잘 사용할까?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없지만 무의식적으로 우리는 선조들로부터 공동체를 중하게 여기는 의식이 언어 습관에 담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좋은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점점점 살아가면서 특별히 나이가 많아질수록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특별히 우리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절실하게 깨닫는 사람들이 노년에 접어든 사람들. 예. 옛날에는 사느라고 바빴어요. 가족이 많이 함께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 둘 떠나잖아요. 친구도 떠나잖아요. 옛날에 제 앞에 앞에 계셨던 한원도 목사님, 제가 연초에 세배를 가면 아주 실감 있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외롭다는 거예요. 친구들도 다 떠나갔다고 그래요. 오래 살았다는 말은 많은 사람과 작별했다는 뜻이잖아요. 사별했다는 뜻이잖아요. 친구들도, 한 목사님, 친구들도 다 떠나갔어. 예. 자녀들이 제법 있었는데 자녀들이 가까이 있지 않죠. 그래서 이웃이 얼마나 중요하고 친구가 얼마나 중요하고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하고 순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하고 선교회 전도회가 얼마나 중요하고. 저는 은퇴를 앞두고 제일 걱정이 앞으로 어떤 교회를 정해야 될까. 야, 구포교회 정말 행복하게 지냈는데 일반 교인들이 교회를 찾아가는 거는 내가 원하면 찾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언젠가 한번 우리 교회에 저 북성교회 은퇴 목사님이 오셨는데 저는 그분을 알아요. 제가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은퇴하신 목사님들은 교회 정하는 게 어려워요. 아, 저 젊은 목사가, 저 담임 목사가, 저 위임 목사가 내가 오는 거를 좋아하나 좋아하지 않나. 어렵게 어렵게 지나서 제가 환영하는 빛을 보이고, 그래서 우리 교회 정착하신 목사님이 신동장 목사님 부부. 아, 그게 고민입니다. 앞으로 어느 교회를 가야 될지.
자, 분명한 거는 아무리 똑똑해도 부자라고 해도 인물이 잘나도 우리를 경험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를 경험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 좋은 우리가 편협한 우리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좋은 우리가 편협한 우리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배타적인 우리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요한이 보여준 모습이 바로 이거잖아요. 요한이 보여준 건 제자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건데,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걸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습니다. 왜 금했느냐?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거예요. 박수 칠 일 아닙니까? 축하할 일 아닙니까? 그런데 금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라. 이유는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 주님이 기준이 아니고 우리가 기준입니다. 내가 기준입니다. 예. 우린 내일 투표하는데요. 누가 기준이 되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의 가르침이 뭘까? 예? 우리를 따르지 아니했기 때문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음에도 불구하고 금했다는 거예요. 예? 편협한 우리잖아요. 잘못된 집단 이기주의잖아요. 예? 우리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예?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주신 귀한 언어 습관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지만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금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금했다. 예. 근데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교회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 교회 안에서도 조심하셔야 돼요. 예? 우리 부서 이기주의에 빠지면 안 돼요. 부서 이기주의. 예? 여러분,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체 교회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제가 목회자로서 이렇게 보면 집단 이기주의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투표를 하는데 정말 주님의 마음이 뭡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 본다, 중심 본다. 근데 우리가 놓치는 거예요, 놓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참 문제입니다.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 연초부터 대남 쇄국 정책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동족이라는 개념 없다. 평화라는 개념 없다. 통일이라는 개념 없다. 화해라는 개념이 없다. 무시무시한 게 이게요. 예? 같은 민족입니다. 예? 우리입니다. 우리 사실은. 예? 근데 동족 개념 없다 이제. 통일 개념 없다. 화해 개념 없다. 지난 25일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 최고인민회의에서 행한 연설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조국 통일 기념 3대 조국 통일 3대 헌장 기념탑을 철거했어. 예. 김일성과 아버지 김정일도 예, 같은 민족이다. 통일을 얘기했습니다. 조국 통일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평양에 그 두 여인이 이렇게 손을 받들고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그러한 거대한 구조물이 있었는데 그걸 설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나라 정치가 불안하잖아요. 경제가 불안하잖아요. 외교가 불안하잖아요. 아우 정말 지금 너무너무 나라가 예. 심지어 미국의 전문가들 가운데는 대한민국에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예. 제가 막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매일매일 병원에 가는 분들, 약을 드셔야 되는 분들, 혈압약 드셔야 되는 분들, 당뇨병 약을 드셔야, 매일매일 약을 복용해야 되는 분들인데 전쟁이 일어나면 매일매일 약 못 먹습니다. 그럼 전쟁으로 인한 불행도 있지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쓰러지는 거예요. 건강 때문에. 약을 먹지 못하는데 뭐요. 혈압약을 매일 드시는 분들이 안 들어보세요. 예. 그래서 김정은도 윤석열 대통령도 오판하면 안 됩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오판해서 핵 버튼을 누르는 순간, 아, 상상할 수 없는 일. 예. 정말 판단을 잘해요.
그래서 이 우리라는 공동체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지금 세계의 문제가 뭡니까? 이 우리, 편협한 우리 때문에 문제예요. 여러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거의 같은 민족입니다. 예? 말도 비슷비슷해요. 우리로 지내야 되는데 사이좋게. 이게 지금 전쟁이 지금 벌써 해가 넘어가고 이게 뭡니까 이게. 예? 지구촌 모든 민족이 열방이 사이좋게 지내면, 다시 말하면 우리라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왜 전쟁을 합니까? 지금 중국과 대만의 관계도 이게 아주 지금 위험한 관계잖아요. 반드시 대만을 무력으로 통일하겠다는 게 지금 중국 본토의 생각 아닙니까? 그래서 복음전도, 정의, 평화, 창조 보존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편협한 우리라는 생각을 뛰어넘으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오늘 본문에서 보이잖아요. 야, 우리 주님 대단하세요. 얼마나 통이 큰지 몰라요. 예? 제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지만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보고 금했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예수님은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나를 반대하지 않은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묵상해야 할 말씀을 던지셨어요. 예. 자, 예수님의 말씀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내 이름을 의탁해서 능한 일을 했으면 너희를 따르지 아니해도 우리 편이다. 우리 편이다. 예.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했으면 너희를 따르지 아니해도 같은 편이야. 같은 편. 차이가 조금 있지만 차이를 주목하지 말고 같은 걸 주목해. 근데 우리 눈은 어떻습니까? 자꾸 차이를 크게 벌리는 거예요. 차이를 주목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차이, 그거 그렇게 큰 문제 아니다. 사람이 차이가 있는 건 사실 생각하면 당연한 거예요. 다른 건 당연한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다른 거를 그렇게 용납 못 해요. 다른 걸 그렇게 용납 못 해요. 예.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면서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 없다. 예수님도 우리라는 말을 또 쓰시죠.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여러분, 요 예수님의 정신을 보여준 사람들이 한국에 처음에 온 선교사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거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거죠. 그러나 또 하나는 뭡니까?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가는 거. 정신을 따라가는 거. 예. 우리나라에 온 초기 선교사들은요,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 우리 교회의 김문익 씨, 우리 교회 창립자 김문익 씨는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 예? 선교사 이 스미스죠. 스미스 선교사. 미국 북장로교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국의 미국 북장로교, 미국 남장로교, 캐나다 장로교, 호주 장로교 이런 데서 선교사들이 왔는데 정말로 감사한 거는 그 교파가 다 다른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하나의 장로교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미국 북장로교회는 미국 북장로교회를 여기다 한국에서 만들고, 남장로교는 남장로교회를 만들고, 호주 장로교회, 우리나라 호주 장로교회가 있습니까? 캐나다 장로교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각기 다른 장로교에서 왔지만 우리나라에 와서는 하나의 장로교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의 장로교회를 분열시킨 사람들이 대한민국 우리 믿음의 선조들 아닙니까? 예. 예장통합, 예장합동, 예장기장, 예, 고신, 장로교가 막 100개도 넘어요. 우리나라 장로교가. 여러분, 그러니까 외국의 그 미국 장로교회, 미국의 선교사들, 카나다 선교사들, 호주 선교사들이 와서 하나의 장로교회를 만들었다. 그거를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에큐메니칼 선교라고 말합니다. 에큐메니칼. 여러분, ecumenical이라는 말을 제가 이 아침에 드릴 텐데 그걸 잘 새겨들어야 돼요. 우리 통합 측의 신학은 에큐메니칼 신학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우리 후임 목사님들 그거를 체크해 보도록 제가 문제를 냈어요. 면접 문제를. 예. 우리 통합 측의 신학이 뭔지 물어보세요. 예.
청빙원에서 목사님도 면접에 좀 참여하지요. 위원장이 저에게 부탁했지만 제가 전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빠졌는데 그 질문은 아무리 생각해도 잘 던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간접적으로 듣는 말은 그 대답을 다 잘했다는 거죠. 아마 내일 오실 새 목사님은 그 대답을 다 제대로 한 줄 아는데, 여러분, 에큐메니칼 선교는 뭐냐 하면, 에큐메니칼 선교는 교리가 조금 달라도, 교단이 달라도, 예전이 달라도, 좀 색깔이 달라도 같은 주님을 믿는다면 일치와 협력과 연합으로 가자는 거예요. 이게 에큐메니칼 선교입니다. 예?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에큐메니칼은 오이쿠메네에서 나왔어요. 오이쿠메네는 오이코스에서 나왔어요. 헬라어입니다. 오이코스는 집입니다. 집. 오이쿠메네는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이 거하는 온 세계, 온 세계를 뜻합니다. 오이코스는 집, 오이쿠메네는 온 세계. 어떤 신학적 개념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한 가족으로 보면서 일치로 나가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차이가 있어도 차이를 극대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차이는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우리가 지금 같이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 이봉수 장로님과 제가, 김사옥 장로님과 제가 같은 당회를 섬기지만 신앙의 색깔이 똑같을까요? 이 장로님과 저와 색깔이 똑같을까요? 이 장로님과 김 장로님 색깔이 똑같을까요? 다 달라요. 같은 교회에서도 다릅니다. 예? 그걸 아셔야 돼요. 다 달라요. 예? 근데 한국의 지금 전 세계의 현실은 뭐냐면 선교사들이 나가서 선교지를 분열합니다. 에큐메니칼 정신이 없으면. 예. 그 이제 국제선교회 40년사가 이제 얼마 있다가 나오는데, 공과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는 그 미얀마 신학교를 세웠는데 사실은 그건 부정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교단이 분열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나가서 함부로 신학교 세우면 안 돼요. 연합을 해서 해야 되는데 내 신학교, 내 교단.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
제자들은 빗나간 우리, 예수님은 건강한 우리로 넘어갔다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장벽을 허무는 작업을 예수님은 하셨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담을 쌓습니다. 장벽을 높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담을 허무는 거예요. 예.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자꾸 장벽을 쌓잖아요. 담을 높이잖아요. 예. 이 좁은 나라에도 얼마나 장벽이 많아요. 예. 남북의 장벽, 동서의 장벽, 많은 장벽들이 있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남북전쟁, 예. 남과 북의 장벽. 예. 올 11월에 미국 대선인데 지금도 그런 영향이 미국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를 위한 기도인데 예수님이 교회를 위한 기도, 요한복음 17장 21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이 그들은 교회입니다. 앞으로 미래에 펼쳐질 교회, 온 세계 교회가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래서 제가 WCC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우리 통합교단은 지지하는 이유가 에큐메니칼 신학을 천명한 교회협의회가 WCC이기 때문에 잘못된 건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정신은 ecumenical이에요. Ecumenical. Ecumenical을 신학으로 채택한 거는 통합측입니다. 감리교입니다. 기장입니다. 합동과 고신은 에큐메니칼 신학이 아니에요. 그게 우리와의 차이입니다. 우리와의 차이. 같은 복음주의지만 에큐메니칼 신학이에요. 근데 우리는 노골적으로 에큐메니칼 신학을 지향합니다. 에큐메니칼 신학을 지향하다가 어떤 장애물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비판받기도 했지만 연합이다. 연합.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까? 자꾸 우리 안에서 장벽을 쌓으면 안 돼요. 나랑 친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인사하셔야 돼요. 자꾸 장벽을 쌓으시면 안 돼요. 건강한 교회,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시대에 꼭 경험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거는요, 찬성하면 우리는 나를 찬성하는 사람만 우리 편이라고 말하는데 주님은 찬성하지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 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그러니까 여러분 공동체 개념을 점점 확장하잖아요. 우리는 나를 지지해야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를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를 위한 자다. 야, 그래서 우리 주님 보세요. 예? 우리는 우리를 지지하고 나를 찬송해야 우리를 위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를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를 위한 자다. 예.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정말 주님의 폭넓은 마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 줄 기도문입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 일치와 연합으로 나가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담을 쌓기보다 담을 허무는 일에 앞장서게 해주십시오. 세 번째, 잘못된 집단 이기주의, 편협한 이기주의에 매몰되지 않게 해주십시오.